안녕하세요. 다현이네성주참외입니다. 어제는 아우 비가 와가지고 또 흐린 날이었는데 오늘은 음, 굉장히 덥습니다. 또 햇살이 나서 오랜만에 햇살이 나서 너무 좋아요. 그래 며칠째 뭐 이게 흐리고 비가 와서 조금 흐릿흐릿합니다. 여기는 굉장히 길어 보이죠? 그 백이십오 미터 길이의 하우스예요. 마지막으로 여기 네 단지 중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수정한 데라서 이렇게 보면은 노란기, 노란기에서, 어, 초록색에서 노란기로 이제 들어간 상태고 아직 익진 않았어요. 이렇게 보면. 그래서 아이고 덥다. 하, 추우면 춥다 하고 더우면 덥다 하고 참 큰일입니다. 어, 참외는 다른 과일에 비해서 어, 조금 비싼 가격, 가격이 비싸요. 왜냐하면 뭐 배나 사과처럼 저장성이 있은 과일이면 간, 괜찮은데 참외는 저장을 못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다른 과일에 비해서 비싸고, 또 설 전에 이제 나왔을 때 십 킬로그램 경매 가격이 십사만 원 했거든요. 그리고 또 좀 최근에는 지금 십이만 원씩 하더라고요. 뭐 조금 덜 나가는 거는 구만 원 정도. 그렇게 보면은, 어, 굉장히 지금, 어, 비싼 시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십 년 동안 직거래, 인터넷 직거래를 했는데요. 어, 이렇게 가격이 비쌀 때는 아예 소비자들에게 그거를 올릴 수가 없어요. 사실 서로 저도 사실 뭐 팔만 원짜리 과일을 사 먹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그런데 뭐 그만큼의 가격을 사 먹는 사람은 극히 드물고, 또 그거는 그 가격이 된 거는 지금 대형마트 있잖아요. 이마트나 뭐 홈플러스 뭐 그 롯데 있잖아요. 그런 데서 세일을 하게 되면 중개인들이 이렇게 납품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양은 적고 가야 할 거는 많기 때문에 저절로 이제 참외 가격이 높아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높아도 또 이제 참외가 나오는 뭐 지금은 참외가 잘 적지만 나중에 삼월 말이나 뭐 사월 달 되면은 또 참외 양이 많아지잖아요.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서서히, 어, 참외 가격이 내려갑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은 <clears throat> 참외를, 참외를 그거 그 뭐지 어, 직거래를 안 하고 이제 경매를 하고 하려고 합니다. 솔직히. 그리고 또 지금부터 참외 그거 언제 나오냐고 하시는데, 어, 지금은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그래서 한 삼월 말이나 뭐 이럴 때, 이럴 때는 좀 이제 일반인들도 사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오늘 이제 금방 점심을 먹고 다시 또 일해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